다음은 이윤재 의원님 나오셔서 일괄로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생 중심 현장의정 도약하는 중랑구회를 이끌어가시는 조성현 의장님과 최경도 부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행복한 미래, 새로운 중랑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시는 류경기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하는 중랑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묵1동, 묵2동 지역구를 둔 더불어민주당 이윤재 의원입니다. 가파른 물가 인상과 하늘 높은지 모르고 치솟는 공공요금 등으로 경제적인 불안 요소들이 확산되고 있으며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해 소비가 위축되어 영세상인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중랑구의 발전 방향을 도출해낼 수 있는 실질적인 전략과 고민이 절실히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를 인지하고 계속해서 주민들과 소통하며 중랑의 미래 비전에 대한 고민과 통찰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장으로서의 역할을 우리 의회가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할 것입니다. 본 의원의 지역구인 묵동은 동일로를 중심으로 중랑구 서구의 관문요충지이며 장미터널의 시발지이고 서울 장미축제의 메카입니다. 묵동에서 심기 시작한 장미는 무려 40만 그루가 중랑구에 식재되었고 형형색색 백천만 송이 장미꽃은 중랑을 넘어 서울의 자랑거리가 되었고 다른 지자체에서 벤치마킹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장미꽃 붉은 정열과 열정으로 묵동이 물들여질 때 서울 장미축제의 메카라는 자부심이 아름다운 동네에 살고 있는 것이 참으로 자랑스럽기만 합니다. 5월 13일에 시작된 서울 장미축제에 다녀간 방문객이 260만 명에 이르는 대성황을 이루었고 이렇게 많은 인파가 운집하였음에도 단 한 건의 안전사고도 없었습니다.
이는 성숙된 문화시민의 면모를 보여주신 중랑구민의 참모습이었으며 2,900여 자원봉사자들과 각자의 역할을 충분히 감내해 오신 구청 관계자들의 수고를 마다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2023년 서울 장미축제의 성공적 개최를 함께 자축하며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서울 장미축제는 대성황을 이루며 성공하였으나 정작 지역에서 느끼는 경제적 효과가 일부 특정 구역을 제외하면 물음표를 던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 상황 요인 중 하나는 묵동으로의 진입이 쉽지 않다는 것에 그 원인이 있다고 보고 그 문제 해결 방안에 대한 대안으로 동일로 951 롯데시네마, 동일로 950 로프트원 오피스텔 앞 사거리에 양방향 좌회전 신호체계 도입을 제안드립니다. 동일로를 중심으로 좌우로 묵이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행정구역상 같은 법정동이지만 차량을 이용한 접근은 동일로 951, 954거리가 양쪽으로 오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태릉 사거리에서 묵일동으로 가려면 공릉로를 이용하는 방법과 동일로 묵동 삼거리까지 내려와 유턴 후 중랑역로를 이용 우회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반대로 중화역에서 태릉 사거리 사이에서 묵이동으로 진입하는 좌회전 구간은 동일로 151길만 있으며 동일로 951 롯데시네마 사거리에서 중랑역으로 좌회전은 불가능한 곳으로 묵이동에서 동일로로 좌회전과 묵일동 방향으로 직진은 가능한 곳입니다. 중화 사거리 방향에서 진행하는 차량이 묵이동으로 진입하기 위해서는 묵동교에서 유턴을 하거나 묵동교에서 우회전하여 공릉로 중랑교를 통해 진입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며 묵일동에서 묵이동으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곳은 앞에서 언급한 롯데시네마 사거리뿐이고 중화동과 행정구역 경계인 동일로 143길, 144길밖에 없습니다. 행정구역상 같은 묵동이지만 묵일동과 묵이동은 신호체계로 인해 단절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또한 동일로 151길에서 중랑천로 간 묵이동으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은 없으며 인구가 외부로 유출되는 방향으로 도로가 설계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묵이동의 인구는 2019년 18,655명, 2020년 18,526명, 2021년 18,169명으로 3년간 묵이동의 인구는 2.6% 감소하였습니다.
교통 문제 때문에 인구가 감소한다고 단언할 수 없지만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 것은 일부 영향이 있을 것이라고 판단되며 지속적인 인구 감소, 그에 따른 상권 침체 등의 문제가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자료에서 보면 공릉로와 중랑로에 집중된 차량으로 교통 발생 빈도가 높습니다. 2020년, 2022년 기간 교통사고로는 공릉로가 중랑역보다 건수가 많으며 그 원인은 통행량이 많기 때문이라 보여지는데 이는 묵이동으로 진입하는 교통량에 공릉로에 집중된 원인도 있습니다. 동일로의 교통량이 많아서 공릉로를 구사하는 걸 이해하지만 공릉로를 이용하는 묵일동 주민의 생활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주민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교통량 감소는 필요합니다. 묵동 상거리에서 롯데시네마 방향으로 차량으로 이동할 경우 현재 약 700m를 이동해야 하지만 좌회전 신호가 신설될 경우 동일한 경로와 조건으로 약 500m만 이동하면 되며 묵일동 청년주택이 완공되어 입주할 경우 공릉역에서 출발할 경우 현재 1.6km를 이동해야 하는데 좌회전 신호가 신설될 경우 동일한 경로와 조건은 1.2km만 이동하면 됩니다. 이는 도로상에서 소비하는 시간적, 경제적 비용 절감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재생사업의 완성으로 중랑역로 가로포켓 공원 완공 및 보행로 개선공사 이후 상권 활성화의 접근성 강화에 필요할 것입니다. 중랑역로의 가로포켓 공원, 보행 친화거리, 그리고 제2꽃빛거리 등이 조성되면 다른 곳에서 유입된 인구가 많아질 것으로 예상되므로 좌회전 신호 신설은 묵일동과 묵이동 중랑역로로 양방향으로의 접근 편의성을 높일 것입니다. 그 대안으로 동일로 951, 952 사거리 동일로에서 중랑역으로 진입하는 양방향 좌회전 신호 신설하여 묵동 주민들이 묵일동과 이동의 왕래 편의성을 높일 것 제안하는데 이에 대하여 긍정적인 해답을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롯데시네마와 꽃빛거리 사이 중랑역로와 동일로 169길의 분위기는 유동인구의 단절로 묵동에서 외진 곳으로 여겨지는 곳이 되어 상권 형성이 애로가 많은 곳입니다. 서북 방향은 중랑천과 묵동천에 의해 지정학적으로 단절되어 있고 사람들이 들어와 머무는 곳이기보다 나가고 지나가는 구조에서 상권이 형성되기 기대할 수 없는 곳입니다. 가장 근본적으로 사람들이 모이고 들어올 수 있는 구조로 바꿔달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1년 기상청 발표한 한반도 109년의 기후변화 보고서에 따르면 약 100년 전에는 여름이 6월 11일 시작하여 9월 16일에 끝났는데 최근 10년에는 5월 20일에 시작돼 9월 28일까지 계속되어 100년 전에는 98일이던 여름이 최근 127일로 한 달가량 늘었다고 합니다. 또한 강수량의 변화는 1912년에서 1940년까지는 1180.1mm이고 1992년에서 2020년 사이는 강수량이 1315.5mm로 109년간 135mm 강수량이 증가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또 강수 일수는 과거 30년이 153.4일이고 최근 30년은 133.2일로 과거보다 22.2일 줄었습니다. 즉, 비 오는 양은 11% 늘고 비 오는 날은 14% 줄었으니 그만큼 집중호우가 늘어날 것이라 분석했습니다. 최근 폭우는 앞이 잘 안 보이게 내리다가 뚝 그치기도 하고 지역마다 편차가 매우 크기 때문에 게릴라성 폭우라고 하기도 부릅니다. 지난해 우리 중랑구도 수차례 중랑천이 침수되는 상황을 맞기도 하였습니다. 올해도 이런 폭우에 대비하여 빗물이 잘 빠지게 배수로를 확보하고 흐름을 방해하는 장애물이나 폐기물 등을 잘 정비하여 치산 치수에 만전을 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윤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김경섭 안전건설교통국장님 나오셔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안전건설교통국장 김경섭입니다. 먼저 지역발전을 위해 항상 애쓰고 계시는 이윤재 의원님께 감사드리며 질문에 답변드리겠습니다. 욱동 롯데시네마 인근 동일로상 사거리에서 중랑역로 진입 좌회전 신설 시 직진 신호 시간 감소에 따른 동일로 정체가 예상될 것으로 보이나 한편으로는 욱동 진입 편의성이 기대되는 등 양면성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좌회전 교통신호 신설은 서울시 경찰청의 교통안전시설 심의 대상으로 되어 있는데 현장 여건에 대한 종합적 검토를 위해 7월 중 서울시 경찰청, 중랑경찰서, 중랑구청 합동으로 현장 점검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합동 점검 결과를 토대로 8월 이후 서울경찰청에서 전문기관인 도로교통공단에 기술 검토를 의뢰하여 좌회전 신설 여부가 결정이 되는 절차로 진행 추진할 예정입니다.
우리 구에서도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지역에 좌회전 교통신호가 신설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